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우리 유튜브 영상에 이런 질문을 해도 됩니까? 이런 글들이 올라오던데요. 02-3444-5008로 문자로 보내주시거나 문자가 됩니다. 또는 이메일로 여러분들의 상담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큰 비용 들지 않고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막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자, 오늘의 부동산 상담 어떤 분이 기다릴지 고민 상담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장대장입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전화 주셨습니까?
아, 제가 현재 그 60대 초반인데 신길동 내면의 수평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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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4평 거주하고 있는데 이걸 팔고 제가 몇 군데를 봤는데 그 이사 좀 가려고 그게 선택이 괜찮은지 아니면 그냥 여기서 거주하는 게 나은지 그런 것도 헷갈리고 그래서 근데 이사할 계획이 많이 있는데 이게 제 선택이 맞는지 좀 여쭤보고 싶어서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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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사할 계획은 많이 있다는 건 어떤 의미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아, 여기는 살기는 편한데 이제 저도 마지막으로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예. 자산을 좀 더 증식시키고 싶다, 뭐 이런 말씀이시죠?
네네 네네네 그래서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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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거기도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편하긴 편하겠죠.
네,
네.
네 살기는 편한데 오르는 게 덜 오른 것 같아요 제 느낌에.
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투자를 생각해서 한번 가고 싶은데 제가 이제 몇 군데 보긴 했는데 이게 맞는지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네.
투자 가치로서 괜찮은지 대표님한테 좀 고견 듣고 싶어서요.
네. 어떤 것들을 보셨습니까?
그 강남구 저기 일원동에 그 수서 1단지 23평하고 예, 명일동 삼익그린 2차 23평, 예, 그리고 성수동 쌍용 아파트 24평이고 예, 그리고 또 공덕 마포 공덕동 마포 현대 24평이나 아니면 31평.
네. 예. 네. 예.
제가 주로 재건축 단지를 봤어요.
잠깐만, 저기 뭐가 이렇게 많습니까? <laughs> 이 정도면은 지금 그 유료 상담을 하면 상당한 금액인데. 예.
<laughs>
일원동의 수서 1단지, 명일동의 삼익그린, 성수동의 쌍용 아파트, 그 다음에 어떤 거죠?
네네. 네, 예. 네네.
예.
마포구 마포현대.
마포 현대,
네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북아현 뉴타운도 보고 왔는데 어떻게 나을지를 제일 우선으로 저 투자 가치로 보고 있거든요.
예,
대표님이 이렇게 좀 제일 우선 지역을 좀 이렇게 좀 추천해 주시면 부탁드립니다.
예, 예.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 보면은 일원동의 수서 1단지 삼성의료원이 바로 그 근처에 있고, 대청역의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도보로 3호선 이용할 만하죠.
네네. 네, 도보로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제가 갔다 왔는데.
제가 그 답변을 드리기 전에 이 5개를 어떻게, 지금 지역도 다 다르잖아요.
네네. 제가 생각나는 대로 다녔어요. 막 연구해보고.
아, 연구를 해보시고 공부를 많이 하셨나 보네요.
제가 마지막 갈아타려고 엄청 노력을 했어요.
네.
근데 제 방법이 맞는지 그것도 모르겠어요.
아니, 그 제가 딱 들었을 때 되게 그 좋은 곳만, 그 지금 그 시세에 맞는, 지금 전체 금액을 얼마로 잡으시고 계시는 거죠?
한 13억 정도.
그렇죠. 그러니까 13억에 맞춰서 좋은 곳들만 많이 보신 것 같아요.
네.
그 5개 중에 실장님 생각하시기에는 나는 그래도 이게 제일 나은 것 같다.
네.
실장님이 생각하실 때 그 생각하시는 그게 있으실 거 아니에요? 어떤 겁니까?
제가 이제 재개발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 유튜브에서 방송에서 가끔 그 정비구역, 재개발구역이 가장 많이 투자 가치가 있다고 그런 말을 들어서 제가 판단을 안 서는데 아마 북아현 이상구역이 괜찮지 않을까.
예. 예. 5개 중에.
예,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한 번도 재개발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네. 재건축은 지금 살고 계신 게 재건축으로 들어오셨나 보네요.
아니요, 이건 제가 그냥 사서 들어왔어요.
아,
예, 19년도에 매수해서 들어왔어요.
19년도면 지금 많이 올랐잖아요.
예, 많이 올랐는데 근데 다른 데보다는
그때 당시에 얼마 주고 사셨죠?
이게 9억 주고 샀거든요.
9억 주고 샀는데 지금 시세가
한 13억 5천에서 14억 정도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조금 다른 곳에 비해서 덜 오르긴 했네요. 그죠?
네네.
아니면 조금 전에 더 사셨으면 더 훨씬 더 2019년이 아니고 2017년 정도 사셨으면 좋은데, 그거는 뭐 과거이기 때문에 예, 뭐 거기까지 생각하면 머리 아픕니다.
네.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원동의 그 수서 1단지.
네.
이게 지금 이슈가 있죠. 이게 전체가 이게 지금 한 2,500세대 되나요?
전체가 한 1000매, 지금 분양평형은 한 1000세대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분양평형이 따로 있죠.
그렇죠. 예, 예. 총 여기가 그 3,000세대 가까이 되네요. 되는데, 지금 이제 임대 아파트가 있고 분양 아파트, 일반 아파트가 있는데, 지금 임대 아파트가 훨씬 많죠.
네. 네. 예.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일반 분양 아파트가 700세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720가구, 7개 동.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임대 아파트 훨씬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강남 일원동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거죠.
예.
임대 아파트랑 같이 있다고 해서 꼭 나쁜 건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은 임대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인 거예요. 임대 아파트가 없으면 지금 이 가격에 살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아셔야 되는 거고. 자, 700가구, 720가구가 있는데, 이게 서울시에서 분양아파트만 따로 지금 진행될 수 있게끔 정비계획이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뭐 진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이고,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수서 택지개발 지구 중에 하나입니다. 요 지역들, 요 아파트들, 여기 이제 수서 택지개발 지구가 뭐 노태우 정권 때 만들어진 지금 택지개발 지구인데 지금 몇 년 됐죠?
몇 년 된지 정확히 제가 모르겠네요.
지금 보니까 이제 정비구역을 지정을 한 거 보니까 30년은 넘은 것 같아요. 택지개발지구로 진행을 전체 지금 지구단위 계획으로 진행을 돼서 용적률을 상향을 조금 해서 진행이 될 수 300%까지 진행을 해서 진행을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강남이라는 장점, 하지만 강남 중에서도 조금 그 일원동은 강남 중심 지역은 아니죠. 근데 앞에 탄천이 있고 뭐 삼성 서울병원이 있고, 그래서 이 주거 환경은 정말 좋아요. 최종적 말씀은 제가 나중에 드릴게요. 그 어디가 좋은지는. 근데 수서 역세권 개발에 영향을 또 받을 수 있는 지역이고요. 배후 주거 지역으로. 여기 뭐 GTX가 개통이 됐습니다만 아직 삼성역까지 연결은 아직 안 됐죠. 전반적으로 이 역세권 개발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맞고요. 자, 삼익그린 2차 아파트는 명일동의 그 역세권에 있고, 요 아파트는 이제 재건축을 하면은 4층 가까운 세대로 늘어나죠. 여기도 시세는 다 비슷하죠. 여기는 지금 이제 재건축하고 재개발 지역을 다 보신 건데, 일단은 뭐 재건축이나 재개발 돈 되는 거니까 보시는 건 잘 보시는 거고, 지금 바로 여기 명일역에 바로 앞에 있는 래미안 솔베뉴가 1900세대 정도 되는데요. 여기가 지금 25평형이 최근에 한 15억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세대수, 역에서는 래미안 솔베뉴가 더 가깝지만 세대수는 삼익그린이 훨씬 더 크잖아요. 재건축이 되면 한 4,000세대 정도 되고, 또 이 초품아 고명초등학교가 있고, 뭐 이런 장점이 있는 거고, 제가 입지만 일단은 먼저 좀 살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성수동의 쌍용 아파트, 요 아파트는 뚝섬역에 있는 아파트고, 지금 이제 시세가 한 14억까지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요. 아, 성수동은 너무 핫합니다. 성수동은 중공업 지역이라 핵심이 여기가 지금 용적률이 주거가 뭐 250% 안으로 지금 지어져 있을 거고, 우리가 재건축을 보면 세대당 대지 지분이 중요하잖아요. 그건 아시죠?
네.
근데 이제 뭐 보니까 여기는 대지가 평균 대지 지분이 8.4평으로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여기가 중공업 지역이잖아요.
네.
중공업 지역이 용적률이 400%인데
네.
주거는 250% 가까이 안 됐어요. 250%. 근데 이번에 준공업 지역에서 주거도 이 복합 용도로 지으면은 400%까지 용적률을 상향해 주는 게 큰 이슈거든요.
네,
그래서 사업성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 준공업 지역이. 이게 이제 발표된 지 얼마 안 됐고요.
네,
여기 서울숲역 쪽에 뭐 서울숲이라는 큰 숲이 있고, 여기 이제 뚝섬역에 가깝지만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걸어서 이 큰 숲을 갖다 이용할 수가 있고, 서울숲역 쪽에 여기 보시면 한화 갤러리아 포레가 평당 1억 3천에서 1억 5천, 그 다음에 서울숲역 바로 앞에 있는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가, 물론 이제 여기는 고급 하이엔드 그 주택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비교는 안 되지만 평당 2억이 가는 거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강남권에도 이 하이엔드 주거가 평당 뭐 1억 5천, 뭐 2억 가까이 가고, 또 반포 쪽의 아파트는 래미안 원베일리가 평당 2억까지 찍었어요. 일반 아파트지만 한강변이고 하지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주변의 구축 아파트도 같이 많이 끌어 올라갑니다. 끌려 올라가요.
네,
근데 여기도 그 성수동도 이렇게 고급 주거가 들어서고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준공업 지역의 옛날에 그런 틀을 벗어나서 계속해서 hot place들이, 기업들도 여기 보면은 팝업 스토어나 이런 게 굉장히 그 임대료가 비싸거든요. 이쪽에 그 성수동이 굉장히 핫해지고 있어요.
네,
거기에다가 성수 전략정비구역이 그 한강변에 이 1, 2, 3, 4 구역이 여기가 이제 뭐 한 65층에서 거의 뭐 70층 가까이 이게 재개발돼서 올라가거든요. 그럼 여기도 아파트 가격이 엄청나게 그 비싸질 거예요.
네,
여기도 평당 뭐 1억 5, 1억 5천, 뭐 2억 가까이 나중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님이 그 보시는 서울숲 쌍용 아파트 바로 옆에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1차가 여기 그 중랑천에 그 붙어있는 아파트예요.
네.
근데 여기 그냥 일반 아파트가 평당 1억을 찍었습니다. 그건 아세요?
잘 모르겠어요.
아, 그것도 안 보시고 조사를 하신 거예요. <laughs> 평당 1억을 찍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성수동이 예전에 이 준공업 지역에 철공소가 들어서고 막 이런 지역이 아니라 가보시면 주거환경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아직은.
네, 예,
그런데 이게 뭐냐면 호재가 주변에 비싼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고 이 기업들이 엄청나게 몰려들고 한강변에 재개발이 그 진행 중이고 하다 보니까 호재가 많기 때문에 주변 아파트가 많이 올라가니까 같이 따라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있다.
네,
거기에다가 준공업 지역이 용적률이 400%까지 적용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장점이 있거든요. 사업성이 더 좋아졌다.
아, 네.
이런 장점이 있다는 거고요.
네, 네.
자, 그 다음은 지금 북아현은 재개발 2구역과 3구역, 5호선하고 이제 그 2호선 역에서 가까운 편이고, 여기 뭐 이제 대표 단지가 애오개 역에 있는 마레프라고 하죠.
네. 네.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여기 한 4,000세대가 들어가는 게 대표 단지이고, 30평대가 22억 정도 가고, 여기 근처에 이대역 쪽에 있는 신축이 이제 한 27억 뭐 가는 것들이 있어요.
네. 네.
30평대가 그렇고, 뭐 20평대는 뭐 거의 19억, 한 20억 가까이도 갑니다.
네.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가 한 20억 가까이 가는 단지고, 여기 이제 안쪽에 재개발이 다 돼가지고 신축들이 많이 들어선 지역이고, 입지는 뭐 여기가 광화문이라든지 여의도라든지 또 공덕이라든지 이런 지역들은 굉장히 좋은 입지예요.
네.
마지막 다섯 번째, 마포 현대아파트는 뭐 애오구역이나 공덕역에서 좀 거리가 있지만 어쨌든 이 지역도 좀 구축 아파트들이 많이 있고 하는 지역들인데, 저는 이제 제가 결론을 좀 내리자면 지금 재건축 재개발을 다 이제 보셨는데, 이 아파트가 지금 현재 그 뭐 보면은 사업 진행 속도도 중요하고요. 미래 개발 호재, 그 다음에 입지, 학군, 그다음 주변에 뭐 고용 창출이 될 수 있는 기업들이 들어온다거나. 그런데 종합적으로 보면은 저는 이제 좀 좁혀보고 싶어요.
네.
일단은 두 개로 좁혀볼게요.
네. 네.
마포 쪽하고 명일동 쪽은 저는 탈락을 시키고, 일원동의 수서 1단지랑 쌍용 아파트 이렇게 좀 좁혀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자, 그 이유는 마포에 있는 아파트가 아무리 올라와도 강남 아파트를 앞지를 수는 없습니다.
네.
명일동에 있는 아파트도 마찬가지예요.
네.
근데 이제 수서 1단지는 지금 그 가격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임대 아파트가 많이 섞여져 있기 때문에 저렴한 편이고요.
네.
임대 아파트가 많이 있다고 해서 가격이 안 오르는 게 아니에요. 주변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대장주가 뭐 30, 40% 올라간다 그러면 한 뭐 20%, 15% 올라가, 보통 그렇습니다. 어느 지역이나.
네.
그리고 그 지역은 주거환경이 일원동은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지금 삼성서울병원에 탄천에 수서역이 앞으로 계속해서 그 확장이 돼서 개발되면 그 배후 주거지의 역할, 이런 점하고 쌍용 아파트 있잖아요.
네. 네.
결론을 내려드리면
네.
투자만 보면요.
네. 네.
투자만 보면 쌍용 아파트가 조금은 더 나을 수는 있다.
아,
장기적으로 볼 때. 왜 그러냐면 지금 주거 환경은 안 좋지만 서울숲이라는 아주 큰 숲과 그 주변에 보면 고가 아파트들이 그 하이엔드 아파트 평당 1억 5천에서 2억짜리 이 고급 주거가 형성이 돼 있고, 그 아래로 보면 성수 전략정비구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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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도 큰 호재거든요. 성수동에.
네. 네.
그 호재 지역, 그리고 현재도 바로 옆에 그 아파트가 평당 1억이 형성되어 있는 일반 아파트가 있다. 중랑천에 쌍용 아파트 바로 근처에.
예, 예,
거기에다가 준공업 지역이 이제 용적률 400%까지 주고도 허용이 되기 때문에 이 호재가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지금 일원동에 있는 수서 1단지보다는 좀 더 낫다.
예, 네, 네, 아,
하지만 이 일원동에 있는 그 수서 1단지도 주거환경으로 보면 더 좋지만 이 아파트, 이 부동산이라는 것은 호재가 많은 지역이 가장 많이 올라가요.
네, 네,
왜? 일반 수요랑, 그러니까 실수요랑 투자 수요가 몰리는 지역이 가격이 더 급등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점에서 볼 때 투자만, 아까 실장님께서 투자만 놓고 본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투자만,
투자만 놓고 본다고 한다면 이 지역이 조금은 더 제가 볼 때는 이 아파트가 투자 가치로는 더 호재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더 좋다고 저는 판단됩니다.
네, 네,
예.
아, 그래요.
예.
음.
결정은 실장님께서 잘 하셔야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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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만약에 한다면 시기가 지금 바로 하는 게 나아요? 좀 기다려야 되나요? 저희 집 팔고 바로 지금 옮겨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여러 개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지금은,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보면은 조금 기다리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단기적으로. 왜냐하면 한 몇 달 정도. 왜냐하면은 지금 그 집값이 많이 오르고 있다고 뉴스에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정부에서 지금 그 대출 규제부터 들어가서 이제 규제책을 계속 카드를 꺼내고 있어요. 어떻게 해서 잠재울 것인가. 근데 첫 번째로 대출을 많이 못하게 줄여버리면, 대출 줄인 거는 그 쉽게 얘기하면 그 수요에 아주 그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네, 네, 네,
그렇잖아요. 누가 현금으로 다 살 수 있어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대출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 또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확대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그 아마 규제책이 나올 겁니다.
네, 네,
지금 계속 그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조금은 더 그런 규제책이 나오면은 한두 달에서 2, 3개월은 적어도 잠잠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매도자가 약간 팔려고 했던 매도자가 계속 끌어올리려고 그 했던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나는 원래 팔려고 했다가 아, 나는 계속 그냥 안 팔 거야 이런 분도 계시겠지만 꼭 팔아야 되는데 돈 몇천만 원이라도 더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음,
그런 분들은 매수자가 또 이렇게 안 나타나면 또 가격을 내립니다.
네, 네, 네,
단기적으로 볼 때 그래서 정부의 그 규제책이 나오고 나서 그때 추이를 지켜보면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유, 너무너무.
자, 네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그 유튜브 많이 시청해 주세요. 네.
예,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예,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예, 네.
네.